당신은 지금 이 순간 얼마나 많은 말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쏟아냅니다. 설명하고, 변명하고, 반응하고 주장합니다. 에스엔에스에 감정을 올리고 메신저로 생각을 나누고 회의에서 의견을 내세웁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 모든 말들 중에서 정말 필요했던 말은 과연 몇 마디나 되었을까요? 혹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너무 쉽게 내보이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상은 점점 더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목소리를 내려 하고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 합니다. 에스엔에스는 스물네 시간 누군가의 의견과 감정으로 넘쳐나고 뉴스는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합니다. 이 소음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많이 말하게 되었고 점점 더 빨리 반응하게 되었으며 점점 더 쉽게 흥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깊은 지혜를 가진 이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고요하고 차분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묵하고 침착하여 흥분해서 자제력을 잃지 않는 사람이라야 대성할 수 있다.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삶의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어를 삼가고 행동을 신중히 하라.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수가 있고 경솔하게 행동하면 반드시 후회가 따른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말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면에는 깊은 심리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현대인은 불안합니다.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증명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에스엔에스에 좋아요가 필요하고 타인의 인정이 필요하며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는 것을 확인해야 안심합니다. 그래서 말을 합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이를 소유 양식이라 불렀습니다. 우리는 침묵을 공허함으로 여기고 말을 자산으로 여깁니다. 많이 말할수록 많이 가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는 착각입니다. 정약용은 이를 명확히 간파했습니다. 말을 많이 하면 반드시 허물이 많아진다. 그는 말이 많은 사람일수록 실수가 잦고 그 실수들이 쌓여 결국 큰 화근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누군가를 설득했을 때, 논쟁에서 이겼을 때, 내 말에 사람들이 공감했을 때 우리 뇌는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이 쾌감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마치 스마트폰 알림에 중독되듯 우리는 말하는 것에 즉각적 보상에 중독됩니다. 반면 침묵은 즉각적 보상이 없습니다. 오히려 불편하고 어색하며 때로는 무력감마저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정약용은 이런 현대인의 모습을 이미 예견이라도 한 듯 말했습니다. 경솔하게 말하고 가볍게 행동하는 사람은 결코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잘못된 것을 보고 가만히 있으면 공범이다. 침묵은 동이다.
이런 말들을 우리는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당함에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잘못된 말을 하면 즉각 반박해야 하고 부정의를 보면 즉시 분노를 표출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의가 아니라 감정의 폭발입니다. 진정한 정의는 냉정한 판단과 전략적 행동에서 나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큰 분노는 성품을 상하게 하고 큰 기쁨은 실수를 낳는다. 감정이 극에 달했을 때 내린 결정은 대부분 잘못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정직함이라고 배웠습니다. 화가 나면 화를 내고 슬프면 우는 것이 건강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감정을 인식하는 것과 감정에 휘둘리는 것은 다릅니다. 모든 감정을 즉시 표출하는 것은 성숙함이 아니라 자제력의 부재입니다. 어린아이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즉시 울음을 터뜨립니다. 성인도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어린아이와 다를 바 없습니다. 정약용은 이를 꿰뚫어 보았습니다. 마음이 동요하면 이를 그르치고 성품이 급하면 실수가 많아진다. 그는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잔잔한 물은 깊고 소란한 물은 얕다. 우리는 표면의 물결이 되어 매 순간 흔들리고 있습니다. 타인의 말 한마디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작은 불편함에도 즉각 반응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깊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는 자신의 중심을 지키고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힘을 기릅니다. 정약용은 십팔 년의 유배 생활 동안 이 진리를 뼈저리게 체득했습니다. 억울함과 분노로 매일을 보낼 수도 있었을 그 시간에 그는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큰 지혜라는 그의 말은 바로 이 경험에서 우러나온 것입니다. 침묵과 냉정함의 가치는 동서양의 위대한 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한 덕목입니다. 로마의 황제이자 스토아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외부 사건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에 대한 당신의 반응은 통제할 수 있다. 그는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비난과 도전에 직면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반역자들의 음모, 변방의 전쟁, 역경의 창궐. 그 모든 위기 속에서 그가 의지한 것은 내면의 고요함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자신과의 대화를 기록했습니다. 그 기록인 명상록에서 그는 반복해서 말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라. 잠시 멈추고 생각하고 당신의 이성이 말하는 바를 들으라. 정약용 역시 같은 맥락에서 말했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여 욕심을 적게 하라. 그러면 자연히 도가 보일 것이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가르침은 더욱 절실합니다. 우리는 황제의 권력은 없지만 황제보다 더 많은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전 세계의 소음이 우리에게 쏟아집니다. 이 속에서 내면의 요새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침묵과 냉정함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을 견딜 수 없는 자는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다. 침묵은 고독을 수반합니다. 모두가 떠들 때 침묵하면 당신은 외로워집니다. 모두가 분노할 때 냉정하면 당신은 냉혈한으로 오해받습니다. 그러나 니체는 말합니다. 바로 그 고독 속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합니다. 현대인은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생기면 즉시 스마트폰을 켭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 안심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끊임없이 외부와 연결되어 있으면 당신은 결코 당신 자신과 연결될 수 없습니다. 정약용은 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홀로 있을 때 삼가고 조심하라. 그것이 진정한 수양이다. 그는 독서와 사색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강조했습니다. 독서는 부자든 가난하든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일이라고 말하며 고독 속에서 자신을 단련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니체가 말한 초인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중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침묵입니다. 타인의 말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들을 수 있는 고요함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노자는 상선약수라고 했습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는 뜻입니다. 물은 가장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릇에든 담깁니다. 말하지 않고 주장하지 않으며 항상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그러나 동시에 물은 가장 강합니다. 바위도 결국 물에 깎이고 산도 물에 의해 계곡이 됩니다. 침묵하고 냉정하게 사는 사람은 물과 같습니다. 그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지만 영향력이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하며 유연하지만 굴하지 않습니다. 정약용 역시 물의 지혜를 이해했습니다. 물은 네모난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그러진다. 그러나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그는 유연함과 원칙의 조화를 강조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되 자신의 중심은 결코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강한 사람의 이미지를 왜곡했습니다. 큰 목소리로 자기 주장을 하고 감정을 거침없이 표출하며 공격적으로 자신의 영역을 지키는 사람을 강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강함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물처럼 조용합니다. 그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자신의 중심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공격이 그를 흔들 수 없고 세상의 유혹이 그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정약용의 말처럼 높은 산은 스스로를 높다 하지 않고 깊은 물은 스스로를 깊다 하지 않는다. 쇼펜하우어는 고슴도치의 딜레마라는 유명한 비유를 남겼습니다. 추운 겨울밤 고슴도치들이 서로의 체온으로 추위를 이기려 합니다. 그러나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립니다.
너무 멀리 떨어지면 춥습니다. 결국 적당한 거리를 찾아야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타인과 연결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말하고 감정을 나누며 친밀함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받습니다. 침묵과 냉정함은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지혜입니다. 이것은 냉담함이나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장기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성숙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정약용은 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친구와는 덕으로 사귀고 말로 사귀지 말라. 진정한 관계는 끊임없는 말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욱 예를 지켜야 한다고 말하며 친밀함 속에서도 적절한 경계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말하지 않는 것, 모든 감정을 다 쏟아내지 않는 것, 때로는 상대의 실수를 못 본 척하는 것. 이것이 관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입을 조심하면 몸을 편안하게 하고 말을 삼가면 덕을 쌓는다는 정약용의 말은 바로 이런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침묵과 냉정함은 추상적 덕목이 아닙니다. 구체적인 방법론이 있습니다. 말하고 싶을 때, 반응하고 싶을 때 삼 초를 세십시오. 단 삼 초입니다. 그 삼 초 동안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이 말이 정말 필요한가? 이 말이 상황을 개선하는가? 이 말을 한 후에 후회하지 않을 것인가? 소크라테스는 세 가지 체를 말했습니다. 진실의 체, 선함의 체, 필요성의 체. 이 세 체를 통과한 말만 하라고 했습니다. 삼 초는 이 체를 통과시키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정약용은 이를 더욱 간결하게 표현했습니다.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라. 그러면 후회할 일이 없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대화의 흐름이 끊기는 것 같고 멍한 사람처럼 보일까 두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 연습하십시오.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불필요한 말의 칠십 퍼센트가 사라지고 당신의 말에 무게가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는 즉시 그 자리를 떠나십시오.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커피 한잔하고 다시 이야기하죠. 내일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도망이 아닙니다. 전략적 후퇴입니다. 감정의 폭풍 속에서 내린 결정은 거의 항상 잘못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가장 좋은 약입니다. 십 분만 지나도 호흡이 안정되고 하루가 지나면 완전히 다른 관점이 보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성난 마음으로 결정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약속하지 말라. 감정이 극에 달했을 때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옛사람들은 화가 나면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즉시 보내지 않고 서랍에 넣었습니다. 다음날 다시 읽어보면 대부분 찢어버렸다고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메일을 쓰되 바로 보내지 마십시오. 임시 저장하고 다음날 다시 읽어보십시오. 급하게 쓴 글에는 반드시 실수가 있다는 정약용의 경고를 기억하십시오. 하루 십 분, 단 십 분만이라도 완전히 조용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스마트폰도 꺼두고 티비도 끄고 그냥 앉아 있으십시오. 처음에는 견디기 힘들 것입니다. 온갖 생각이 떠오르고 불안해지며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강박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하십시오. 이 십 분이 쌓이면 당신의 뇌는 변화합니다. 현대 신경과학은 명상이 뇌의 편도체 감정 중추를 진정시키고 전두엽 피질이 이성적 판단을 강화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신 수련이 아니라 뇌를 물리적으로 변화시키는 훈련입니다. 정약용은 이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고요히 앉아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좋은 수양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조용히 앉아 하루를 준비했고 밤에는 하루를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신을 삼 인칭 시점에서 관찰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나는 지금 화가 났다가 아니라 그 그녀가 지금 화가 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십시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탈융합이라고 부릅니다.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감정이 아닙니다. 감정은 날씨처럼 찾아왔다가 지나갑니다. 당신은 그 감정을 경험하는 관찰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감정의 강도가 약해집니다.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아, 지금 분노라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구나. 흥미롭네라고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를 성찰이라고 불렀습니다. 매일 저녁 스스로를 돌아보고 잘못이 있으면 고쳐라. 이것이 군자의 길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성숙함의 시작입니다. 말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 대신 써보십시오. 일기를 쓰거나 메모장에 생각을 정리하거나 블로그에 글을 올리십시오. 글은 말과 다릅니다. 글은 편집할 수 있습니다. 지우고 다시 쓰고 다듬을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십팔 년 유배 기간 동안 오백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가 만약 그 시간에 끊임없이 말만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역사에 이름조차 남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 쓴 글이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붓을 들고 글을 쓰면 마음이 맑아지고 생각이 정리된다. 글쓰기는 단순히 기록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혼란스러운 감정과 생각을 명료하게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글을 쓰되 신중하게 쓰라. 한 글자 한 글자가 당신의 인격을 드러낸다는 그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당신 주변에서 또는 역사 속에서 침묵하고 냉정하게 사는 사람을 찾으십시오. 그들을 관찰하고 그들의 방식을 배우십시오. 넬슨 만델라는 이십칠 년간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그는 분노했을까요? 물론입니다. 복수하고 싶었을까요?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는 침묵했고 냉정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석방되었을 때 그는 복수가 아닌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그 냉정한 선택이 남아프리카를 내전에서 구했습니다. 정약용 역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십팔 년간의 유배, 억울한 누명, 가족과의 이별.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그는 분노에 휩싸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학문에 정진했고 백성을 위한 개혁안을 연구했으며 후세에 남을 저술을 완성했습니다. 역경은 사람을 시험하는 기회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고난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침묵하고 냉정하게 산다는 것은 세상과 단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도 아닙니다. 로봇처럼 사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더 깊이 있게, 더 의미 있게, 더 진정성 있게 사는 방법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사랑하고, 기뻐하고, 슬퍼할 것입니다. 차이는 이제 당신이 그 감정들의 주인이 되었 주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정이 당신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감정을 다스립니다. 당신은 여전히 말하고 의견을 내고 소통할 것입니다. 차이는 이제 당신의 말에 무게가 있고 신중함이 있으며 지혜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계속 시끄러울 것입니다. 사람들은 계속 감정적일 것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목소리를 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속에서 침묵하고 냉정하게 사는 당신은 마치 폭풍우 속의 등대와 같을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길을 잃은 이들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존재. 정약용은 깊은 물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표면의 파도가 아니라 깊은 바다처럼, 시끄러운 소음이 아니라 울림이 있는 종소리처럼. 그리고 마침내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은 당신을 기억할 것입니다. 많은 말을 한 사람이 아니라 의미 있는 말을 한 사람으로, 감정에 휘둘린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다스린 사람으로, 시끄럽게 살다 간 사람이 아니라 고요하게 깊은 울림을 남긴 사람으로. 당신의 입술을 조금 더 닫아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차분하게 가라앉혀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 진정한 목소리를, 냉정함 속에서 따뜻한 지혜를, 고요함 속에서 가장 큰 힘을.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물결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깊은 바다가 되고 싶습니까?